기초부터 튼튼하네요, 쌈이.
절대 안 무너져요.
오. 음. 잘 있었나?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오늘 맛있는 거 한번 먹어볼까?
과메기 어때요, 형님?
과메기 좋지?
Let's go. 심심할 땐 심뽕.
지금 오후 한 시인데 현재는 손님이 안 계세요. 이제 과메기 시즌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앉으실 수가 있고, 여기 안쪽으로도 테이블이 쫙 이렇게 포차처럼 일 년 반 전에 구독자님들하고 정모할 때 여기서 한번 뵀었는데 오늘도 여기서 몇 분 뵙기로 했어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응? 뭐?
나 저거 오는 길에
뭔데?
와플인데요.
옷을 사왔다고?
그냥 막 입으시라고.
괜찮은데?
와, 따뜻하다. 괜찮나? 와, 여러분 괜찮습니까? 너무 비싼 거 아이가? 와, 잘 입을게. 고맙대. 자, 나왔습니다. 요게 대짜 과메기의 시즌이 돌아왔다. 야채도 싱싱합니다. 한잔 하세요. 소주왕 금복주 한 잔씩. <laughs>
너무 말했네.
또 입술이 뭐 벌거이 해가 또.
오랜만에 안 만나. 넘어가라.
그래, 눈동자에 건배.
건배.
짠. 계란찜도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 납작만두도 나오고, 뭐 강냉이 다슬기도 나오고, 김도 나오고, 뭐 이런 거 쌈 싸 드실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땅콩도 나오고 번데기도 나와요. 번데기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메기 원래 처음입니다. 이제 시즌이죠. 반들반들 하이. 와, 근데 옷이 후끈후끈하다. 이게 낫지?
이게 이게 백 배 낫다.
어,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laughs> 까만 걸로 갈아입었어요.
이건 아니잖아. 지가 입을라.
까만 거 할게.
심심할 땐 심뽕.
이 집 초장 맛있거든요. 음, 쫀득쫀득하네. 좋다. 과메기를 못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참 안타까워. 혹시 키친님 과메기 못 드세요?
아니 아니요, 먹어. 아, 술이 덜 깨가지고. 술 깨는
어제 술 얼마 드셨는데요?
작은 피티 두 개.
짜, 네 병 마셨네.
예.
왜 그래요? <laughs> 저는 어제 새벽 먹었거든요.
왜 그래요?
<laughs> 아니, 나는 라이브 했잖아. 방,
라이브 봤잖아.
말을 봤잖아, 그래.
라이브 봤잖아요, 지금.
방송했잖아. 근데 라이브를 보면서, 여러분 제 라이브 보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지만 라이브를 보면서 술을 먹는 게 이상하다고 저도 생각한 적이 있는데, 음. 술 먹방 하거나 뭐 먹방 하는 거 보면서 나도 그 뭘 먹거나 술 먹잖아. 진짜 잘 넘어가요.
맞아요.
재밌어.
응, 맞아, 맞아.
채팅도 한 번씩 쳤다가 음. 대화하면서 먹으면 진짜 옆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런 기분이 있거든요.
맞아, 맞아. 응, 맞아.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다른 게 아니고 라이브 좀 보러 많이 오시라고. <laughs> 자, 한입 하세요, 여러분. 아, 음. 저는 어릴 때부터 과메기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음, 집에서 앉아가지고 할머니하고 맨손으로 신문지 깔아놓고 이걸 다 깠다니까. 그럼 이 손의 냄새가 일주일 가. 아무리 뭐 퐁퐁이고 하이타이고 씻어도 안 없어져. 그때 생각이 나네요. 항상 이거 다 안주 준비해놓고 한잔 해야지.
쌈은 요래 싸야 된다.
야, 기초부터 튼튼하네요, 쌈이.
따다.
절대 안 무너지네.
오. 음. 여기 포장하면은
자기 그래 포장 있습니다, 포장.
이게 뭐지? 선물 박스 같은 데다가 진짜 예쁘게 포장이 되거든요. 포장해서 드셔도 괜찮아. 과메기가 밥하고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음,
포항에는, 저희 고향에서는 밥 먹을 때 많이 먹거든.
어,
그러니까 반주로 한잔 하면서 된장 찌찌개 하나 끼려 놓고 같이 이렇게 탁 앉아가 먹으면 짠.
와, 나술 진짜
음. 자, 이거 연탄불에 구운 오돌뼈입니다. 오돌뼈. 아, 이게 맛있거든요. 음, 맛있다. 빨리 먹어봐, 먹어봐. 이거 연탄에 구워놓으면 희한하다.
음,
맛있죠? 북성로 양념 맛도 살짝 나고 오도독 오도독.
소리 좋네. 씹는 소리.
음, 오돌뼈 자체도 이거 안 드셔보신 분도 많으실 건데 평소에 그냥 일반 고기 석쇠만 드셔보셨으면은 이거 참 경험해 보실만 합니다. 누구 뭐 씹을 사람 있잖아. 이거 주문하면 돼. 소주 안주로 또 좋아. 음, 그 옆에 계신 분이 심뽕티비 구독하신 분들 중에 이제 소시협회가 생겼어요.
뭐 안 먹어요. <laughs> 거기 소식협회 회장님 그 젓가락을 와서 올려놓고 계속 이렇게 그대로 있어요. 이분은 소주 드실 때도 안주를 오렌지, 바나나, 식빵 그때 테두리, 빵 테두리 이런 걸로 소주 드시고 이런 분이시거든요. 아, 피곤하네. <laughs>
예, 예, 오늘 만나서
예, 고맙습니다. 네.
예,
한국에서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사진 한 판 찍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네.
아니, 그건 상관없어. 그건 상관없어.